네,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주제도 또 반도체인데요. 제가 구월 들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반도체 얘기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지겨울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또 반도체 투톱, 시장에서 반도체를 빼놓고는 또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의 여의주, 어제의 SK하이닉스의 급락 그리고 삼성전자의 또다시 신고가 경신하는 신저가 경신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과연 이게 말이 되는지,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주가 두 종목 모두 큰 폭의 하락이 보였습니다. 특히나 SK하이닉스의 주가 하락이 더 두드러졌죠. 차트 한번 보여주시죠. SK하이닉스의 주가도 그랬지만 삼성전자도 같이 하락을 했고요. 와이티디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올 한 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 겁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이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다가 지금 칠 퍼센트대로 수익률이 뚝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고요. 와이티디가 아니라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차트로 봤을 때는 더 심각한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투톱의 일 개월 평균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대 마이너스, 좋았던 호시절이 이렇게 끝나가는 건지 정말 답답하기만 하죠. 어제 SK하이닉스의 가장 큰 폭의 하락의 원인의 그 배경에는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를 십이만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당시 주가가 십오만 원, 십육만 원을 왔다 갔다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가보다도 더 낮은 목표가를 제시를 한 거죠. 구월 십삼일 모건스탠리 창구에서는요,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무려 백만 주나요. 이게 발표가 된 보고서 발간일이 십오일인 것을 감안했을 때는 미리 팔았다라는 것이 자명하죠. 이렇게 하루 만에 대규모 매도는 정말 이례적이다라는 평가고요. 모건스탠리 창구는 대부분 외국계 펀드나 기관이 매매를 하는 창구이기 때문에 해외 펀드 쪽에서 주문을 낸 것으로 현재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그중에서 최근에 SK하이닉스의 부진이 더욱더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가 지난 칠월 고점 대비해서 무려 주가가 사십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개별적인 종목의 하락도 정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렇게 시가총액 이 위 종목인 SK하이닉스의 주가 하락은 정말 지수에 아주 큰 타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뭐 계속해서 이야기 나오는 건 극심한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과거에도 그랬지만 오, 어제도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에 따른 주가 급락이 패턴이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그때도 우리는 어, 이 패턴에서 저가 매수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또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섣부르게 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매수 버튼이 잘 눌러지지 않는 것도 현실이죠. 지금 과거부터 쭉 이야기가 나온 게 경기 침체, 낮은 에이아이의 효용성, 그리고 부진한 범용시장 등을 계속해서 지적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HBM 수요 시장이 이제 관련해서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빅테크 수요, 우리가 항상 데이터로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데이터 중에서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이런 데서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향후에 관련해서 투자를 엄청나게 할 것이다라는 청사진 그려놓은 차트 제가 자주 보여드렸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수요가 그렇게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레인지는 아닐 것이다. 수요에 대한 기대를 좀 낮춰야 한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치비엠이 지금 이렇게 공급 과잉인데 왜 엔비디아는 삼성전자에게 추가적인 공급을 받고 싶어 하느냐? 여기에도 우리는 물음표를 던져볼 수 있겠죠. 만약에 지금 공급 과잉이라면 굳이 엔비디아가 돈을 들여서 추가적인 공급을 할 이유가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래, 엔비디아가 그렇게 하는데 무슨 공급 과잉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시장 분석가들도 우려, 관련해서 우려는 가능하지만 이게 가능성은 크지 않다. 공급 과잉에 따른 가격의 급락이 나타나는 것은 우려만큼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자료 보겠습니다. 자, 우려가 극심할 때마다 그래서 관련한 빅테크 종목들도 그렇고요. 또 반도체 관련한 종목도 그렇고 사 모아야 한다. 그래서 SK하이닉스 특히나 저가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업계에서는 지금 가격의 큰 폭의 하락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한 번씩 경험을 해봤던 반도체 가격의 하락을 경험을 해봤던 업체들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러한 단기적인 큰 폭의 하락을 야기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모건스탠리의 주장은 아직은 시기상조, 물론 추후에 발생할 수도 있는 공급 과잉 우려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좀 시기상조다. 시장을 잘못 읽지는 않았지만 과도한 해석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예전 같은 큰 폭의 하락은 없도록 업체 측에서도 기업 측에서도 대처를 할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AI 거품론 관점에서 주가를 평가하지 말고 이 AI 시장이 구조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그 점에 주목을 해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는 주체가 누구냐로 보면은 역시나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아, 최근에 육 개월 기간 동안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매매 현황을 보면요. 개인은 이조 사천억 넘게 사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 저는 외국인이 더 팔은 줄 알았는데 기관이 더 팔았습니다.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매도를 보이고 있고, 오히려 개인 순매수 일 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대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느냐? 어, 거기에 대해서는 반신반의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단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목표 주가가 좀 낮아지고 있는 추세죠. 지금 팔월 십팔일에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이었는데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지금 최저가 이십만 원, 최고가 삼십오만 원, 평균 가격이 목표 주가 이십육만 원 선으로 떨어졌고요. 모건스탠리는 구월 십오일에 말도 안 되는 십이만 원대까지 목표 주가를 낮춰 잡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중장기적인 매수를 외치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이미 과거부터 육 개월간 엄청나게 샀기 때문에 물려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실적 그리고 가격 지표 등이 주가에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업종의 방향성은 흔들림이 없다라는 내용들이 전달이 되고 있는데 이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워낙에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업황에 대한 불안감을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다들 떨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삼 분기 실적 관련한 부정적인 심리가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시월이나 십일월 중에 지표들을 보면서 그 우려가 씻겨 내려갈지 그렇지 않을지를 봐야 하는데, 시장 전문가들은 삼 분기가 예상치보다 실적이 하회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는 있지만 이게 우려할 만한 수준까지는 아닐 것이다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미 삼 분기에 부진한 실적이 지금 주가에 충분히 반영됐다라는 분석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비중 확대 전략이 유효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밤사이에 워낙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비롯해서 엔비디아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의 급락을 딛고 반등은 나오겠지만 과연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올 수 있을지 그렇지 않을지는 좀 더 우리가 돌다리를 두들겨 볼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